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을 잉태하사 동정적 아래 나시고 그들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시고
장사한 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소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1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0절 말씀. 고린도후서 12장 10절 말씀. 예, 한 절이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예, 아멘. 예. 사도 바울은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역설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역설은 진리가 됩니다. 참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몇 가지를 자랑하고 나서 이 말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먼저 약한 것을 자랑했습니다. 약함, 즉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은 무척 중요합니다. 이것은 모든 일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약하다는 것을 알게 될 때 강하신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한 것입니다. 강함 대신 하나님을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능력을 자랑했습니다. 그는 세상에 능력당할 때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자랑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또 궁핍을 자랑했습니다. 그는 이 세상에 궁핍하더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매일 풍성히 쓸 것을 얻을 수 있다는 확신에서 궁핍을 자랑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박해를 자랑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세상 사람들한테 심한 박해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이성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영광을 얻는다는 사실을 알았기에 담대히 박해를 자랑한 것입니다. 그는 곤고도 자랑했습니다. 그는 곤고를 당할 때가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체험할 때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에 곤고를 자랑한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적으로나 인간적으로 볼 때 감추어야 할 수치, 약한 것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사도 바울은 자랑한 것입니다. 그는 오히려 이것들을 신학의 유익됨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론적으로 내가 약한 때에 강함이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시련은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고 깨지게 하며 고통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며 문제는 우리로 하여금 해답을 찾게 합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시련과 고통과 문제가 절망의 늪이 되지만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는 우리에게 삶을 재창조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은 그 어떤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가 다가와도 뒤로 물러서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그것을 통해 신앙의 성장을 이뤄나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는 사도 바울의 말은 이 세상에서 온갖 어려움과 문제를 헤쳐나가며 신앙생활하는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